월간민화와 동덕아트갤러리, 동덕여대 민화학과가 공동 주최하는 특별기획전 장생도 투데이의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 행사의 사회를 맡은 월간민화의 편집부 차장 문지혜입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 이렇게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번 장생도 투데이는 월간민화와 정평모 한국민화학교 교장이 공동 기획한 기획전시 민화투데이의 다섯 번째 테마로 진행되는 전시입니다. 민화투데이전은 현대민화의 성과와 현주소를 화목별로 확인해 나간다는 취지로 마련된 전시회로 원로와 신인, 모사와 창작을 가리지 않고 민화가 아닌 다른 장르의 회화도 초대하는 열린 방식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책거리를 첫 테마로 시작한 이래 화조도, 문자도, 영모도를 거쳐서 다섯 번째 테마인 장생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생도전에서는 모두 서른일곱 명의 작가가 참여했는데 보다 많은 작가님들에게 공평한 참여의 기회를 드린다는 취지에 따라서 처음으로 참여 작가 일부 공모제를 시행해서 출품작 거의 대부분을 공모에 의해서 선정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첫 순서로 오늘 개막식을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주최사인 월간민화의 유정서 발행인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유정서 발행인 앞쪽으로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정말 무더위에 어, 걷기가 힘들 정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전시장을 찾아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참여하신 모든 분들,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다 내빈이시지만은 그 중에서 특별히 몇 분만을 저희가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것은 어떤 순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이 문 앞에 서 있으면서 몇 분만들을, 몇 분만을 메모를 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혹시 빠지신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분들은 제가 나중에 파악이 되는 대로 다시 말씀드리기도 하고요. 에, 먼저 어, 몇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우리 그 민화계, 민화계에 몸담고 계신 우리 그 어, 가족들을 먼저 소개를 해 올리려고 합니다. 에, 먼저 그 한국 사단법인 한국민화협회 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현재 동덕여대 민화과 교수로 계신 우리 그 진, 송창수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멀리 충주에서 올라, 청주에서 올라오셨습니다. 우리 민화계의 중요한 단체 중에 하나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전통민화협회 이사장 신영숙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큰 단체죠. 어, 사단법인 한국민화진흥협회 이사장님 홍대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어, 그 작가님, 원로 작가님 몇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 작, 오늘 어, 전시를 빛내주신 작가들의 대부분이 우리 원로 작가님들의 그 제자님들이실 거예요. 어, 우선 그 문산 김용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종천 이경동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해정 노인숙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저 뒤에 계셨나 봐요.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박현희 선생님. 예, 오늘 그리고 어, 민화계 바깥에도 오셨지만은 이 민화인은 다름없어요. 늘 좋은 행사에 빛내주, 자리를 빛내주시는 우리 그 저 호준박물관의 김쾌정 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멀리 충주에서도 항상 민화계 행사에 거의 빠짐없이 올라오시는 충주 우리 한글박물관 김상섭 관장님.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어, 그 몇 분 그 이번 그 어, 전시회에는 특별히 그 민화계 외부에서 일반 미술계 쪽에 어, 몇 분들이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예, 먼저 어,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미술 아카이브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의 김달진 관장님 어디 계십니까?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도 보도를 해서 열심히 찍고 계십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한 분, 그 중요한 분이 오늘 자리를 하셨어요. 어, 미술 잡지, 유서 깊은 미술 잡지, 퍼블릭 아트의 백동민 발행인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예, 박수로 맞이해드립니다. 그리고 정상의 인테리어 잡지죠. 월간 인테리어의 박인학 발행인님도 오셨습니다.
이 두 분 미술 잡지의 발행인님들은 비단 미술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잡지계에서도 굉장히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 분들이십니다. 특별히 어, 그 백동민 발행인님은 에, 얼마 전까지 사단법인 한국민화 잡지협회 수석 부회장을 지내시고 어, 현재도 어, 잡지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애쓰시고 있는 두 분 특별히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 다음에 몇 분 갤러리 관장님들을 또 제가 소개해 올리려고 합니다. 늘 우리 민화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고 어, 좋은 작가들을 발굴하기에 여념이 없는 우리 갤러리 향원제의 안호숙 관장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한국화단의 거목이셨죠. 그 황창배 에, 화박의 에, 업, 업적을 기리는 황창배 미술관의 관장님이십니다. 이재훈 관장님도 오늘 어려운 발걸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어, 인사동의 길가에 있는 어, 굉장히 그 사진 전문 갤러리로 유명했죠. 그 갤러리 인덱스의 김지연 관장님 모셨습니다. 예. 어, 김 관장님도 최근에 민화에 각별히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서 얼마 전에 어, 우리 민화 작가 한 분의 초대전을 여신 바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한 분의 귀한 분이 오셨습니다. 어, 그 연세대 미래 캠퍼스 디자인 예술학부 교수이신 우리 박종욱 교수님 모셨습니다. 예, 여러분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한남대 겸임, 겸임 교수이시면서 어, 채색화가인 김은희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안 보이신, 아까 뵀는데, 어, 멀리 싱가포르의 민화협회가 있어요. 싱가포르 민화협회의 임소정 회장님 모셨는데 어디 계시나요? 예, 여러분 멀리서 오신 우리 임 회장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혹시, 그리고 아유, 제일 중요한 분을 빠뜨릴 뻔했습니다. 저희 월간민화와 함께 이 행사를 공동으로 주최하는 어, 동덕여대 에, 월, 미술대학 학장님이셨고 어, 이 아트 갈, 저기 그 동덕아트 갤러리의 관장님이신 우리 김상철 교수님 소개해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이, 아직도 이렇게 큰 행사에 나서면 가슴이 떨리고 이래갖고 중요한 사람들을 빼먹고 그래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우리 그저 겸재정선미술관의 김용건 관장님을 뺄 뻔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 저 소개할 때는 이런 환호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일단 그 내빈 소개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더 오신 분 있거나 그러시면 제가 추후에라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일단 내빈 소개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내빈 중 몇 분을 모셔서 축사의 말씀 듣겠습니다. 축사는 짧고 굵게 부탁드립니다. 먼저 김태정 관장님 축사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짧고 굵게. 그러면은 이어서 김용건 겸재정선미술관장님 모시겠습니다.
아, 저희 그 김태정 관장님께서 너무 짧으셨으니까 아, 어, 우리 사회자인 어, 문 기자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그래도 감동을 해서 어, 말씀드리자면은 어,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잖아요. 이천십구 년에 어, 책거리 투데이전으로 시작해서 또 앙콜전을 대구에서 행했고, 아, 그게 이제 역사가 시작되는 건데, 그 후로 화조도, 문자도, 영모도, 그리고 이렇게 장생도까지. 어, 저는 작가하고 대화를 많이 합니다. 그 어느 그 이론가들보다도 어, 작가들하고 관계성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해왔고, 웬만하면 빠지지 않았는데, 그 모든 그 장소에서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의 흐름을 갖다 파악하게 되는데, 이 그 투데이전만큼은 정말 저를 감동하게 합니다. 오늘 여러분도 느꼈겠지만 이 작품 하나하나가 재료라부터 내용적인 것부터 이 조형적인 측면, 이 모든 것들이 파격적이고 새롭고 우리가 요구하는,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어, 창작 민화의 어떤 그 모본 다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어, 그 여러 방향에 있어서 공모전 형식으로 이렇게 진행하고 또 정병모 교수님의 기획도 하고 하는 또 월간민화가 또 함께 하면서 또 동덕아트 어, 갤러리, 그리고 또 요번에는 동덕아트 그 미래 융합대학원의 민화 과정까지 합세하면서 어, 여러 가지 배경도 어, 정말 주목할 만한 그런 그 전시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역사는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건데, 어, 민학의 그 판도가 여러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좌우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민화 이론가로서 이렇게 지켜보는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날로 날로 변화하는 모습에 감동을 하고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어, 이것을 발판으로 삼아서 더욱더 선의의 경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요. 앞으로 나가는 방향에 있어서 하나의 다리가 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송창조 교수님 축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이 심사를 보면서 이게 이 책거리, 뭐 화주, 그다음에 뭐 문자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뭐 재해석하기가 되게 음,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는데 장생도는 되게 좀 난해하죠. 사실은 애매모호하기도 하고. 근데 어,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와서 제가 너무 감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좋은 작품 출품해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laughs> 홍대희 이사장님 축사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이렇게 장생도 투데이를 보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매년 볼 때마다 장생도라고 그러면 저 앞에 있는 마이옥션에서 나온 저 십장생 단풍이 주가 돼서 왔는데 저 그림이 이제 옛 그림이 되고 지금 나온 장생도들은 어딘지 모르게 현대 감각에 맞는 장생도로 재탄생되는 작품들이 전부 다수여서 굉장히 바람직하고 앞으로 여러분들도 옛 스님들이 장생의 꿈을 꾸었듯이 여기 계신 모든 작가분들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장생의 꿈을 꾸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축사로 백동민 월간 퍼블릭 아트 발행인께 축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짧고 굵게 하려는데 저까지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소개받은 대로 월간 퍼블릭아트 발행을 하고 있는 백동민입니다. 저희 잡지는 현대미술 전문지고요. 또 우리 월간민화 유정서 대표님과 함께 또 잡지협회에서도 또 열심히 또 잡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 미술이 한류 원년입니다. 올해 지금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실험미술 아마 전시하고 있는 거 보셨을 겁니다. 어, 곧 구월에 뉴욕 구겐하임 미술관에서 어, 한국의 실험미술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전시가 열리고요. 끝나자마자 엘에이 해머미술관에 가서 내년 사월까지 전시합니다. 아, 제가 오늘, 어, 모처럼 민화 전시 와서 보면서, 아, 민화도 많이 이, 현대적 문법과 또 해석, 또, 어, 또 되게 신선하고 독창적인 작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 또 현대 미술가들하고도 많이 또 민화를 차용해서 작업하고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영국의 대영박물관, 또 뉴욕의 에, 구겐하임, 또 현대미술관의 우리나라 민화가 아, 좀 세계로 뻗어나가서 또 한국 미술의 또 본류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 장생도 투데이가 아, 지금 오 회째 맞이하고 있는데 에, 계속 지속적으로 발전해서 어, 세계인이 주목하는 또 우리 한국 미술의 디엔에이가 어, 어떻다는 걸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월간 민화, 우리 월간 민화와 동덕아트갤러리 공동 주최하셨는데 축하드리고, 어, 사실 에, 또 우리 이 월간 민화가 민화의 아마 발신지 역할도 하고 또 민화의 대중화, 아, 또, 어, 세계화 역할을 아마 충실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월간 민화도 관심을 갖고 봐주시고 또 이번 전시도 저도, 어, 또 저희 잡지에서 소개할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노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